열어?
응. 큐. 여수 가는 기차를 여수로 알아보기. 네이버 지도로
와이파이 연결해야 됩니다.
와이파이로 연결하고 있어.
기다리세요. 기다리세요.
여수를 검색할 거야. 여수, 여수. 여수가 말이야, 삼백 킬로미터나 멀리 떨어져 있는 아주 먼 곳이.
오늘 점심 뭐 먹을 건데?
아, 그러게.
여기가 우리 터미널. 약간 뭐 칼국수 같은 거 먹을까?
그것도 너무 좋지.
지금 저희는 블로그를 작성하고 있어요. 지금 열 시 십육 분이니까 한 시간 반 남았어요.
여수 도착. 금요일인데 아주 여행객들이 많습니다. 여수. 하자마자 거북선이 있는 이순신의 도시 여수입니다. 블로그에서 본 것보다 더 신식이네. 얼마지? 현금 결제요? 지폐 있어? 대박.
이런 데 올 때는 현금 무조건 챙겨야 돼.
쩐다. 너 천재 아니야? 어떻게 현금을 챙길 생각했어?
뭔지 알아?
로또.
내일 맞춰, 내일 우리 부자 될 거야, 이렇게 해서.
<laughs> 깨알 로또 자랑? 이거 언제 어, 이천 원으로 무제한이야?
아니, 어? 이천 원으로 하루 이십사 시간.
하루? 아, 좋다, 좋다.
우리 물건 잘 보관하렴.
안녕. 잘 보관해줘요. 안녕. 신기하다. 우와.
안녕하세요.
갑오징어 한 마리 얼마예요?
음, 요거 좀 비싸. 이만 오천 원.
아, 그래. 아.
큰 놈은 더 비싸고.
아, 여기서 손질해서 주세요?
어, 다 무조건 해줘. 하나 해줄까?
아, 어, 한번 보고 올게요. 이제 막 들어와가지고. <laughs>
근데 갑오징어 진짜 신기하게 생기지 않았어?
신기하게 생겼어.
그치?
약간 고대, 고대 생물 같아.
약간 신발같이 생겼어.
그니까. 우리 라면이랑 사야 되는데 편의점이 없어요.
여기로 나가야겠다, 절로. 절로 나가야겠다.
우리 집 앞에는,
여기 이쪽 시장 쪽은 편의점이 한 개도 없어.
어.
이쪽 블락에.
아니, 우리 집 앞에는 다섯 걸음에 하나씩 있는데, 그치?
<laughs>
킹받네.
프레첼?
신중한 고민.
갈릭 버터 체다 치즈?
좋아.
갈릭 버터?
그래. 이게 뭐, 응? 여기 안에 지금 공간이 남아. 그래서 아까워, 공간이.
예.
예이. 주섬주섬. 다 챙겼니?
하고 여기다가
가방 매자.
야자수가 있는 여수입니다. 저희는 지금 게장 백반을 먹으러 갈 거예요. 게장, 된장찌개, 양념게장입니다. 우와. 이건 쑥 초코?
어, 천혜향 딸기.
천혜향 딸기. 색깔 이쁘다, 그치?
음, 너무 귀엽게 생겼어.
그니까. 여수에는 동백이 이렇게 많네요.
일부러 심어놓은 것 같아, 동백나무.
그치, 그치. 동백이 예뻐서 그런가?
아직 피지도 않았어.
아니야, 시드는 거지.
아니야.
겨울에 폈다가.
꽃 몽우리가 있잖아.
어, 그런가? 몰라. 아, 동백은 겨울꽃 아닌가?
여기 너무 안 추워서 그냥 다 안 핀 거 아니야?
안 핀 건가? 못 핀 건가?
매치기만 하고.
그런가? 금호 고속 페리호를 타는 게 아니라 한려 페리 구호를 탈 거예요. 맞나요? 배 타러 갑니다. 이렇게 짐 있어. 수선화도 가져가시네요, 섬에. 지금 저희가 여기서 제일 막내. 어디 가서 이제는 막내 되기 쉽지 않은데, 그치? 서비스 킹왕. 짱. 여기 우리 집 시계 여기 있어요. 진짜 개웃기네. 배가 멈추기 전에 다들 내리셨어요.
거의 배에서 뛰어내렸어.
<laughs> 어, 거의 폴짝했지.
알지?
그치? 갑시다요. 어, 저기 이정표가 하나 있네. 출발하기 전에 토레타를 사서 갑니다. <laughs> 역시. <laughs>
예, 여기 있을게요.
네. 짠. 바다가 보입니다. 빗방울이 살짝씩 떨어져가지고 얼른 가볼게요.
거의 다 온 것 같아요. 여기서 딱 돌면 뭔가 보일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? 샤워도, 샤워 시설 같아요. 근데 저 펜션이 어딘지 모르겠어. 전화하면 알려주지 않을까? 하지만 저희는 안 할 거예요, 샤워를. 자, 이렇게 해서 짜잔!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백패킹 성지 아무도 없습니다. 저희가 아무도 없는 백패킹 성지에서 전세캠을 해볼게요. <laughs>
근데 여기 진짜 돌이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.
그치? 어떻게 이렇게 돌이 되었지? 텐트를 쳐볼게요.
응?
누가 있나봐요.
나봐.
야, 우리만 있는 게 <laughs> 어, 어, 몰라.
아, 그래? 밑에 누구 계셔?
어, 이렇게 누가.
어디? 아, 그래? 한 팀?
어, 어. 몰랐지? 비가 옵니다.
이 정도는 뭐.
맞아. 빗소리 들리시나요? 음.
바다뷰.
저녁을 먹을 거예요?
개도 생막걸리. 뭐가 뽀글뽀글 올라온다, 그지?
응. 짠! 오, 맛있는데? 왜 이렇게 달아?
되게 달다. 그니까.
어, 달다.
맛있는데?
우와. 두 병 사올걸. 더 맛있으니까.
쌈장 여기다 놔야지.
회 왕창, 숭어, 숭어, 송어 두 마리.
어.
삼만 원에 샀어요. 만, 만나식당 사세요.
자연산, 자연산. 자연산, 자연산.
자연산. 음, 자연산 회를 이렇게 먹어보다.
음.
어때? 맛있어? 음, 음.
와따봉.
왔다봉. 개도의 밤 안녕.
개밤 안녕.
지금 천수 커피를 내리고 있습니다. 일어나니까 여기 배들이 이렇게 많더라고요. 여기 고기가 잘 잡히나 봐요. 낚싯배들이 많아요. 그래서 집에서 가지고 온 파운드 케이크입니다. 짜란! 호텔 조식 못지않죠?
벌써 많이들 치셨어. 이거 봐. 옆에 이웃이 엄청 생겼어 갑자기.
맞아.
<laughs>
우리 이웃 부자 됐어.
맛있게 먹읍시다. 완벽한 음식은 아니야.
맞아. 그래도 이 정도가 어디야? 갯마을 식당에서 점심을 먹으려고 해요. 와, 생선구이랑 제육볶음. 맛있겠다.
미역국이 대박이야.
그래? 다 먹어볼래.
응. 진짜 완전 완전 싱싱한 미역. 이거 말린 미역으로 한 게 아니라 생미역이거든.
어머야, 바다맛 완전 많이 나. 응.
아, 감사합니다.
사장님 왜 주말에만 열어요?
아니요.
아, 그래요?
응, 주, 주중에도 열어요.
아, 아, 어젠 닫혀 있었던 것 같아가지고.
아이.
주중에는 하도 하도 다니느라고 바빠.
일찍 닫으세요? 아. 여수로 데려다줄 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활려페리 그 아주 뷰가 좋은 곳입니다. 카페에 왔어요. 진짜 좋아.
음.
할머니 집 느낌. 여수에 왔으니 딸기 모찌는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유튜버로서. 그치요?
무슨 말, 뭔, 뭔 말투야, 또.
<laughs> 바뀌어있지만 여전히 평화로워. 사장님 동생분께서 광양에서 카페 하시듯 직접 만드신 소금빵이랑 과자예요.
음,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커피 완전 맛있어. 느낌 좋다. 그치?
그니까 이쁘다.
분위기도 좋아요. 이거 내가 먹으러 와요. 대파크림.
어, 아니 밑에 이거?
두 번째 걸로 해줘. 응, 그게 더 맛있어 보여. 어, 어. 이것도 있어.